할렐루야. 날마다 다윗 가운데 함께 하신 이 은혜의 고백들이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을 일 편부터 쭉 한 장씩 묵상하고 있는데요. 시편 일 편에서는 율법의 복된 삶의 길을 이야기했고, 시편 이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의 통치, 메시아의 나라를 선포하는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그 노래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 삼 편을 통해서 확인했던 것은 율법과 예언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그들의 삶의 현실이 결코 녹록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을 둘러싼 상황들은 여전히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의 방패가 되시고 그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삶을 꿋꿋이 견디어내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꿋꿋이 견디어내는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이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견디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힘이 듭니까, 안 듭니까? 힘들죠. 여러분, 상처를 받으십니까, 안 받으십니까? 상처를 받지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 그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이 길이 사명의 길인 줄 알고, 이 길이, 이 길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인 줄 알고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가 힘이 듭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마음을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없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 시편 사 편은 바로 그렇게 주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면서도 상처 입고 마음이 힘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그의 마음을 위로받고 어떻게 그 마음의 기쁨을 다시 회복하는지, 어떻게 자리에 누우면 잠이 오지 않아 벌떡벌떡 일어날 때 어떻게 그가 다시 편안히 눕기도 하고 편안히 잠이 들 수 있는지 우리에게 그 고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시편이 그저 하나하나의 따로따로 된 노래인 줄만 알았는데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에 이어지는 이 구성들이 얼마나 이렇게 우리의 삶에 그대로 와닿는지.
여러분, 이 노래들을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고 여러분의 입에 붙이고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는 노래로 삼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편 사 편은 곤란 가운데서, 상처받은 가운데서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는 기도의 노래입니다. 자, 그 중간중간에는 그의 대적자들을 향한 권고가 나오고 그리고는 하나님께 대한 고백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항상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 이것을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을 드러내셨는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게 그겁니다. 시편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시인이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는 의로운 재판장이 되십니다. 지금 시인은 불의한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시편 삼 편의 상황과 거의 비슷한 상황이죠. 그, 그러나 그 마음은 그 고난의 상황에 묶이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받은 상처에 끌려다니지 않고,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모두가 상처를 받지만 어떤 사람은 그 상처에 끌려다닙니다. 끊임없이 상처가 자기를 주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상처를 안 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라고 상처를 안 받는 거 아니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상처를 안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믿음이 좋다고 그분에게 막 함부로 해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처는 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상처를 받지만 그 상처가 나를 주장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처가 나를 끌고 다니도록 여러분 방관하시면 안 됩니다. 왜요? 나의 상황을 주장하시는 분은 그들이 아니고, 내 인생을 주장하는 것은 그 상황이 아니고, 결국은 내 인생도 내 삶도 주장하시는 분이 오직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베풀어 주실 그의 긍휼하심과 그의 신원하심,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실 때에 주님께서 그 백성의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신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옴싹달싹 못하게 하는 환난이 우리 앞에 닥칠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환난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다윗의 입술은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가 그의, 그의 곤란 가운데 도움을 구하면서도 그의 마음은 이미 그 기도가 응답된 것처럼 평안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노래 가운데서 여러분 음미하실 수 있으십니까? 함께 교독할 때는요, 한번 읽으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나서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이 시편을 그냥 하루 종일 좀 시간 나실 때마다, 일하느라 바쁘시면 화장실 가실 때라도, 요즘에 화장실 가실 때 성경책 들고 가기 힘드시면 여러분 핸드폰이라도 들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핸드폰에 성경 앱이 다 깔려 있으시죠? 안 깔려 있으신 분 혹시 있으세요? 성경 앱 성경책에 깔려 있으신 분? 예, 많이들 깔려 있으신데 안 깔려 있으신 분도 많으시네요. 혹시 어떻게 까는 줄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은 우리 시간 내셔서 사무실에, 교회 사무실에 한 번씩 들려주십시오. 우리 교역자들에게 성경 앱 다운받아서 깔아달라고 부탁하세요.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해드릴 수 있으시죠? 예, 분명히 대답하셨어요. 예, 사무실로 부담 갖지 말고 찾아가셔서 깔아달라고 하세요. 성경 앱 깔아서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 배우시고, 여러분 틈만 날 때마다, 뭐 요즘 틈만 날 때마다 전화기를 들여다보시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전화기 들여다보실 때 성경 앱 켜고 성경 앱 켜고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날 묵상한 말씀, 아침에 묵상한 말씀을 한 번 더 틈날 때마다 되새김질하십시오. 특히 시편은 노래입니다. 노래는요, 한번 읽고 쓱 지나간다고 해서 그게 우리 마음속에 내용이 와닿는 게 아니에요. 부르고 부를수록, 되새기고 되새길수록, 음미하고 음미할수록 시인이 그 운율 속에서, 그 이미지 속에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했던 더 중요한, 더 깊은 의미들이 우리의 삶 속에 와 닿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말씀들을 음미해 보십시오. 오늘 시편 사 편도 그렇게 음미해 보세요. 되새김질해 보세요. 그러면 다윗이 지금 어떤 느낌으로 이 노래를 하고 있는지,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 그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와 닿을 겁니다. 다윗은 지금 환난 중에서 기도하고 있지만, 그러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내가 죽을 것만 같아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시간을 이미 지났습니다.
여전히 문제는 있지만, 여전히 아픔은 해결되지 않았지만 다윗은 평안을 누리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 것처럼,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처럼 그 평안을 누리면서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평안함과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내게도 내 의의 하나님, 내 평강의 하나님, 내 구원이 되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있으면 이와 같은 평안이 환난 중에서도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 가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안전은, 우리의 삶은 여호와께 달려 있습니다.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안위가 그들에게 달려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그들의 말 한마디, 그들의 행동 하나, 그들의 평가 하나에 그렇게 막 부들부들 떨고 막 그렇게 견디지 못하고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여러분? 그들이 뭐라고요? 그들이 내 삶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내 인생이 그 사람에게 달렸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사람, 그 사람 한번 지금 떠올려 보십시오. 아유, 생각하기도 싫은데 새벽 꼭두 새벽부터 왜 식전벽두부터 그 사람 떠올리게 해? 그러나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왜 그렇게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 하셨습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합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집니까? 아니죠? 예, 예. 그 사람이 그러거나 말거나 그것 때문에 내가 살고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한번 고백해 봅시다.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니다. 정말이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한마디 한 걸 가지고 뭐 그렇게 신경 쓰세요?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한 행동 가지고 뭐 그렇게 힘들어하세요? 내 생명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안전을 책임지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성공하고 망하고도 누구에게 달렸어요? 하나님께 달렸어요. 내 돈 떼먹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의의 하나님이 계시기, 계시기 때문에 근거 없는 고발로 나를 비참하게 만든 그 사람들을 오히려 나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그저 품어줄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당당하게 그들 앞에 서서 내 인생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마저 폄훼하고 나를 손가락질하는 그들일지라도 온갖 거짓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그 세상을 향해서도 우리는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세상에서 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경건한 자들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서 인생들아 라고 시인이 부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새번역 성경에 보면 너희 높은 자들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히브리어 원어에 더 가깝습니다. 너희 높은 자들아, 시인은 지금 세상에서 잘난 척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높고 고귀하다고 하는 자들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합니다. 시인은 그들이 자랑하는 모든 일들이 다 헛된 일들이고 그들이 숭배하는 것들이 헛된 우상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잘난 척하고 자랑하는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인기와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고 결국은 그것이 우상이 될 때 그들이 멸망하게 될 뿐인 것을, 그들의 멸망을 가속화시키는 것을 시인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신은 가진 것이 없지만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잘난 사람들의 기도는 거절하시지만 그 자신의 기도는 들으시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는 인생들을 향해서, 그 잘난 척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권모술수를 쓰지 않고 악한 자들에게 악한 방법으로 맞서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으로 그들도 돌아서도록 오히려 그들에게 경고하고 그들에게 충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삶의 당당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과 같은 편에 서 있는 사람은 이와 같은 당당함을 가지고 세상과 맞설 수 있는 것을 믿으시죠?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세상에 대해서 비굴하지 마십시오.
나를 힘들게 하는 그들에게 정말 너무 비굴하게 그렇게 막 괴로워하고 막 거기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곤란 중에도 위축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기쁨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이 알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이 내 하나님이라는 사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권세자들이 가진 그 기름진 것들, 그 대단한 것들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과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는 영원한 큰 기쁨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에콰도르 오지에서 젊은 시절에 자기의 목숨을 내던졌던 이 짐 엘리엇 선교사님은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을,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을 내어 던지는 것은 결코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영원한 가치, 영원한 기쁨을 얻기 위해서 결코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그것들을 기꺼이 내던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니라 진정으로 지혜로운 일이고 참으로 큰 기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잠깐이라도 내 삶의 그 중요한 가치를 그 어리석은 자들에게 내어, 내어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고삐를 그들이 쥐도록 그 고삐를 그들에게 내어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내 기쁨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을 빼앗기고 내 인생의 주도권을 그들에게 내어주면 되겠습니까? 내 인생이 그거밖에 안 됩니까? 아니죠, 여러분. 내 인생은 감히 그들이 어찌할 수 없는 귀하고 소중한 것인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분은 그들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후원자로, 여러분, 우리에게는 서포터가 필요하죠. 우리는 약하니까요. 우리는 힘드니까요. 그러나 우리의 서포터를 누구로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나의 서포터, 나의 후원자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 그분이 지금도 나의 등 뒤에 계시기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당당하게 어깨 펴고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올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